세상은 겉으로 보면 각자들의 이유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깊은 속을 들여다보면 모두가 거래의 틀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거래는 꼭 돈이나 물질의 교환, 거래뿐만 아니라 가치, 행동, 감정, 에너지 등의 맞교환까지 포함되고 있다. 맨 밑바닥 심리에서 본 거래의 본질은 개와 인간의 관계에서도 거래적 관계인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동물을 사랑해서 키운다고 하지만 그 속에는 무조건적인 순응과 복종, 그리고 변함없는 애정이라는 인간관계에서는 얻기 어려운 심리적 위안이 자리하고 있다. 그것은 인간 사이에서도 각자들이 강한 주장과 상위의식을 갖고 있어 순응과 복종을 서로에게 받을 기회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찾기 힘든 신뢰, 그리고 안정감과 심리적 위안의 역할을 반려견은 해주기 때문이다. 주인은 개에게 사랑과 보살핌을 준다. 그 대가로 개는 주인에게 충성과 복종을 준다. 그리고 겉으로는 애정관계이지만 그 속에는 베품과 복종을 주고받는 아주 단순하고 아주 깊은 맞교환인 거래의 밑바탕에는 반드시 신뢰의 요구가 깔려있다. 주인은 개가 자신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 믿고 개는 주인이 자신을 버리지 않을 거라 믿는 것이다. 이것이 개와 인간관계의 섭리적 본성의 밑바닥인 것이다. 그런데 이 구조는 개와 인간만의 것이 아니다. 인간과 우주, 인간과 자연의 만물들, 그리고 인간 사회의 대부분의 모든 얽혀있는 시스템적 관계들, 심지어 인간과 신의 관계까지 세상 모든 관계는 형태와 크기만 다를 뿐 결국 거래라는 틀 구조 속에서 순환하고 있다. 눈에 보이는 건 돈, 물질 등의 거래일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감정, 신뢰, 시간, 에너지의 거래이다. 심지어 자연, 동물, 인간관계 모두가 이 틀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다. 우주 공간 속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균형 잡는 마이너스 중성자처럼 또 자연의 꽃과 벌, 그리고 인간 속세의 부부, 부모, 자식과의 관계, 이 모두가 서로의 결핍을 채우는 에너지 교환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 사이에서
종교를 떠나 영혼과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면 신과 인간의 관계도 결국 그러한 거래의 교류인 것이다.
신과 인간은 플러스, 마이너스, 중성자 에너지장 속에 머물며 상황에 따라 다양한 활동에 동원된다. 또 신과 인간은 스스로가 완전한 에너지 시스템체이며 의식적 교류를 통해 더 큰 에너지 순환을 만들고 있다. 인간은 자신이 가진 의식 에너지를 제공하고 신은 그 대가로 에너지 보관과 의식의 확장을 제공한다. 이것은 우주의 에너지적 생태계의 자연스러운 섭리적 에너지 질서 순환인 것이다. 즉 신과 인간 생물체는 의식적 에너지와 교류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 모든 거래에는 매개자, 즉 중성자의 역할이 존재하고 있다. 우주에서는 전자기장이, 인간 세상에서는 사람들의 시선과 비교 심리, 그리고 규범이, 개와 인간 사이에서는 주인의 생각과 개의 본능이, 그리고 신과 인간 사이에서는 신과 인간의 의식에너지장이 그 매개자인 것이다. 인간의 생각과 마음은 중성자 에너지장 속 전자입자들 속에 존재한다. 그곳은 전자입자들로 구성된 전자기 공간이다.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감정의 극단을 잇는 다리이자 끊임없이 떠올랐다 사라지는 번뇌 속에서 순환하는 의식의 에너지장이다. 그래서 개와 인간의 관계와 교감도, 신과 인간의 교감도 결국 중성자 자기장 속의 의식인 그 마음에서 시작되고 거기에서 완성된다. 이것은 컴퓨터 메모리 속 전자기장 구조와도 거의 동일하다. 나아가 신과 영혼도 본질적으로 중성자 에너지체로서 그 속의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자들은 중성의 균형 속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 중성자 공간이라는 세 가지의 축은 베품과 보호, 복종과 의존, 그리고 그 둘을 잇는 의식의 방식은 우주에서, 자연에서, 인간 세상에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이어지고 있다. 지금부터는 온 우주 순수 섭리의 원천인 전기 에너지적 관점으로 본 것을 전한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분리 완전히 떨어져 있으면 전위차는 커지지만 안정적인 에너지장은 유지되지 못한다.
되어.
에너지장이 유지되려면 완전히 결합하지 않고 일정 거리를 두고 에너지를 교환해야 한다. 이게 곧 균형 상태의 에너지장이고 우리가 말하는 전자기장의 기본 조건이다. 마이너스 양극의 끌림은 거래, 교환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일정한 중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폭발적 충돌을 막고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가능케 한다.
결과적으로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섞인 상태가 전자기장의 생명인 것이다. 신과 인간의 영혼은 중성자 에너지체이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성자의 균형 구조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특히 중성자 에너지 공간 속에 존재하는 중성자 에너지체이기에 특정 물리적 위치에 고정되거나 갇히지 않고 에너지장 속에서 자유롭게 부유, 이동 가능한 것이다. 인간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본질적 에너지 구조는 변하지 않고 다만 매개 공간과 상태만 달라질 뿐이다. 인간의 생각은 중성자 에너지장 속의 전자입자들 속에 존재한다. 인간의 생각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하들처럼 입자가 아니라 중성자적 성질을 가진 에너지 입자이다.
고정된 입.
에너지장 속에서 자유롭게 부유한 상태로 떠올랐다 사라지고 여러 가지 생각이 동시에 얽혀 복잡하게 작동 가능한 것이다. 이 구조가 인간의 번뇌, 잡념의 물리적 바탕이 되는 것이다. 인간 뇌와 동일한 컴퓨터의 기억 메모리 역시도 중성자 전자기장 속에 저장된다. 인간 뇌 속 신경세포들의 전자기적 신호망이 컴퓨터의 기억 패턴을 형성시키는 것과 유사하다. 컴퓨터 메모리도 동일한 원리이며 단지 전하 상태가 일과 영, 그 중간 안정 상태가 결합해 정보가 저장되는 것이다. 정리하면 인간 뇌 속의 중성자 전자기장 속에서 정보가 저장되고 신과 영혼 역시도 중성자 에너지체로 에너지장 속에서 의식 에너지로 존재하며 이 세 가지 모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성자 에너지의 삼위일체 구조라는 공통 섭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주든 지구든 인체든 모든 에너지 시스템에서 균형 유지자로서 중성자인 전자기장이 필수적인 이유이다. 전자기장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가 완전히 합쳐지지도 완전히 떨어지지도 않은 채 그 균형 속에서 끌어당기고 밀어내는 상호작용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공간이다. 또 이 혼합 상태가 에너지장을 만들고 또 그 에너지장 속에서 에너지의 흐름과 구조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무형의 에너지들이 내면적 거래 속에서 생존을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다. 우주에서부터 인간, 개, 신까지 모든 관계는 에너지 의식의 거래이며 그 거래의 진짜 무대는 바로 우리들의 뇌 속의 중성자 전자기장 속에 존재하고 있다.
개와 인간의 관계는 본질적으로 베품과 복종의 거래이며 그 거래가 유지되는 건 사회의 시선과 그 시선을 해석하는 인간의 마음, 즉 중성자 자기장 속의 의식인 것이다. 이 섭리는 우주에서부터 인간, 본능적 심리까지 동일하게 적용된다. 우주를 이루는 가장 작은 전기적 입자들의 상호작용부터 인간관계와 문명사회 시스템까지 전부 서로 필요한 것을 주고받는 구조, 즉 거래 구조로 얽혀있는 것이다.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거래를 하고 중성자가 이를 조율하는 섭리 속에는 에너지의 미시 세계에서나 인간 세상 사회의 거시 세계에서나 우주에서나 동일하게 작동된다. 결론은 우주, 생명, 의식, 영혼 등의 본질은 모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성자의 균형 구조 속에서 전자기장의 매개 공간을 통해 존재하고 기억하고 상호작용한다. 거래의 장, 중성자 공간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모든 의식들이 존재 가능하게 하는 매개의 공간이자 균형자이다. 구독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